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닛 10 명사절 주어 두 번째 시간을 같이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여기 명사절이라는 것 아시다시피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뭐라고 했죠? 간접, 다시 쓸게요. 잘 안 나오네요. 의문문이라고 해요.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얘를 다시 한번 얘기해 뭐하죠? 명사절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간접 의문문이 명사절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who랑 what과 which는요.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변형이 될 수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요. 밑에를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 여기 V가 이렇게 나오죠. 동사가 여기 탁 나와 버렸어요. 그러면 who, what, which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who, what, which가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의문문, 의문사도 돼요. 플러스 또 뭐가 있죠? 여기 안에 같이 쓰는 게 3인칭 단수 역할을 두 가지를 수행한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동사가 이렇게 나오면 who랑 what, which가 의문사이면서 3인칭 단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무엇이, 어느 쪽이 라고 하는 뜻이 될 거예요. 얘가 무슨 역할을 한다? S, 주어의 역할을 한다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의문사이면서예요. 두 가지 역할을 다 의문사이면서 주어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밑에를 한번 보시죠. 명사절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명사절이라 여기 다 명사절 S라고 돼 있잖아요. 예, 주어, 이게 명사절 S라는 거는 여기 보시면 밑에 주어라고 하는 애고요. 여기 주어라고 하는 애예요. 여기도 주어라고 하는 애예요. 이 지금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러니까 명사절이라고 하는 거는 제 보시면 어디 위치 쓸 수 있죠? 주어, 보어, 목적어 위치 쓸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 주어 위치를 얘기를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밑에를 한번 볼게요. 여기 who랑 whom이 나오고요. what이 되고 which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whom과 what, which는 어디 어떤 거를 얘기를 하는 걸까요? 여기서 목적어, 여기 앞에서는 주어 동사 나오고요. 얘가 who, what, which는요. 여기가 무엇을 여기 누구를, 무엇을, 어느 쪽으로잖아요. 여기가 얘가 목적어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목적어로 생각하시면 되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온다. 여기 목적어가 없고 여기가 목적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 직접 의문에서도 그렇잖아요. 그쵸? 그걸 보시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문을 통해서 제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88번을 한번 보시죠. Who will be the next president is determined by voter 이렇게 돼 있죠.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88번. 그럼 여기서 보시면 누가 여기가 주어, 저 여기까지만 끊을게요. 여기서 주어, 여기가 주어고요. 주어면서 의문사 역할을 하네요. 누가 될 건가요? 부이네요. 그렇죠? 여기가 뭐죠? C가 되겠네요. 다음 대통령이 누가 다음 대통령이 될 건가요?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전체가요. 명사절이잖아요. 명사절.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전체적으로 주어가 된다는 얘기예요. 결정되어진다라는 거죠. 누구에 의해서? 주권자들에 의해서, 투표자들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해석해 볼게요. 여기가 명사를 한번 해볼게요. 은는 이 가로 한번 해석해 보죠. 누가 다음 대통령이 될지는 투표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who를 한번, whose를 한번 볼게요. whose는 제가 따로 설명을 하지 않았는데요. 요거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whose는 누구누구의예요. 보시면 누구 누구누구의거든요. 누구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뒤에 뭐가 오겠죠? 뒤에 무조건 명사가 오겠죠. 얘는 소유격이에요. 소유격이에요. 소유격이니까 소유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 수식한 애가 분명히 명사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죠. Whose idea will be adopted remains confidential 이렇게 돼 있어요. Confidential은 기밀이에요. 기밀에. 이게 형용사입니다. 그러면은 누구의 생각이 채택될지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를 보시면 얘가 원래는 이렇게 돼서 주어 역할은 여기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주어고요. 이게 다 동사예요. 이렇게 주어 동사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얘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가죠? 주어가 되는 거죠. 주어가 되는 거죠. 동사 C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석해 볼게요. 누구의 생각이 채택될지는 기밀로 유지된다라는 거죠. Whose를 잘 기억해 주세요. Whose가 있으면 대부분이 다라는 건 없어요. 언어라는 건. 뒤에 명사가 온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90번을 한번 보시죠. What causes Alzheimer's disease is not exactly known yet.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고요. 얘가 동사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동사네요. 이렇게 돼 있네요. 동사고 예시 돼 있죠. 여기는 여기까지를 생각할게요. 여기는 껴 들어간 거니까 am이 되겠죠. Yet은 여기도 am이 되겠네요. 조금만 써볼게요. 그러면 한번 해보시죠. 여기가 주어고요. 동사예요.
얘가 목적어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엇이 알츠하이머, 이거 치매예요. 치매병이 원인이 되는지는 정확하게 아직, 이거 아직이란 뜻이에요. 부정일 때는요, 아직으로 써요. 아직 정확하게 알려지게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는 얘가 주어이면서 의문사 역할을 무엇이 원인이 되는지, 뭐예요? 치매병이 무엇이 원인이 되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지게 되지 않았다. 아직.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넘어가시면 되고요. 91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 is considered a status symbol will differ among cultures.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긴 하죠. S, V, 여기 among은요, 이 전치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M으로 할 거예요. 여기 뭐뭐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라고 하는 거, 문화 사이에라고 하셔도 되고. 그럼 무엇이 얘가 주어, 여기 주어 역할을 하고요. 여기게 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보시면 얘는 원래는요, 얘 목적, 얘는 OC가 돼야 돼. C로 볼게요. 이게 OC거든요. 수동태로 갈 때는요, 이게 보어로 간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이 사회 신분, 그러니까 신분의 상징으로 여겨지는지는 다를 겁니다. 그치? 뭐요? 문화에 따라서, 문화 사이에 라고 해도 되고요. 문화에 따라서라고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주어 동사로 끝났네요. 이렇게 여기는 전치사니까 일형식 문장이 되겠죠. 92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 we see depends mainly on what we look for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여기는 두 가지로 의문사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근데 우리 아시다시피 depend on을 뭐라고 해석했었죠? 우리 어디에 달려 있다라는 뜻이에요. 주요하게라고 여기 껴들어간 거예요. 주어, 동사가 이렇게 있죠. 여기 M이에요. 보시면 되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셔도 되긴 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목적, 죄송해요. depend on까지를 동사로 보셔야겠네요. 여기서 그렇게 볼 거예요. 그 다음에 what you에서 목적어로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 동사니까요. 이음 동사, 이어 동사. 우리가 무엇을 볼지는 주요하게 달려 있습니다. 그쵸? 무엇이 우리가 찾을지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좀 매끄럽게 볼까요? 우리가 무엇을 볼지는 우리가 무엇을 볼지는 우리가 무엇을 찾을지에 주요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매끄럽겠죠. 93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In the movie, whom the main characters marries interest the audience. 이렇게 돼 있죠. 여기가 관중이란 뜻이에요. 관중.
이런 뜻이에요. 그걸 보시면 되고요. 여기 whom이라고 돼 있어요. 한번 위를 잠깐 넘어갈게요. 우리 여기 who, whom이 돼 있죠? 이 두 가지 아무거나 써도 돼요. 목적어 자리에는요. 목적어 자리에는요. 죄송해요. 계속 낙서하는 것 같네요. 목적어 자리에는 who도 써도 되고요. whom 써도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선생님, 그러면 who 써도 되나요? 당연히 됩니다. 한번 해보죠. 영화에서 뭐예요? 여기 marry는 누구누구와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와. 그쵸? Main character가 뭐예요? 주인공이죠. 여기서 주인공이 누구와 결혼할지는, 그쵸? 그 주인공이 누구와 결혼할지는 여기가 목적어 역할도 하는 거겠죠? 제가 얘기했죠. 여기가 전체적인 주어예요. 할지는 흥미롭습니다. 관심이 있어요. 흥미로워요. 관중들이 흥미로워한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화에서 뭐예요? 주인공이, main character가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이 누구와 결혼할지는 관심이 있어요. 흥미로워요. 관중들이 흥미로워합니다 라고 하는 거겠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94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 great thing will happen in our life is anybody guess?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여기 한번 여기까지 이렇게 끊어 볼게요. 여기 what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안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그쵸? 그러면은 무엇이 엄청난 것이 일어날지, 무엇이 어떤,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엄청난 것이 무엇이 일어날지는, 엄청난 것이 무엇이 일어날지는 우리의 삶에서 일어날지는 anybody guess. 단지 이거 짐작할 뿐입니다라고 하는 거겠죠. 제가 아까 전에 잠깐 멈춘 거는 뭐냐면 조금 해석을 조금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했던 거예요. 여기서 무엇이라고 해도 돼요. 무엇이 엄청난 것이 일어날지는 인생에서 짐작할 뿐입니다라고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다. 그럼 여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요. 여기가 주어고요. 여기는 뭐 여기까지 주어, 여기 세부적으로 하면 여기 am이고요. 이 동사고 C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what이 여기서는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95번을 한번 해보시죠. Which city will host the next Olympic Games will be announced today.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어떤 도시가 여기 뭐요? 여기는 개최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다시 쓸게요. 개최하다.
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도시가 which city, 어떤 도시가 개최할지는 다음 올림픽 게임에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가 전체적으로는 주어겠죠. 얘가 주어긴 해요. 세부적으로 나누면 얘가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어떤 도시가 다음 올림픽에 개최될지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전체적으로는 주어다. 뭐예요? 알려지게 될 거예요. 오늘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걸 잘해야 되겠죠. 요걸 잘하셔야 돼요. 여기서 보시면 어형 변화가 가능하면 여기에 약간 바뀔 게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친구들을 당신이 선택할지는 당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영향을 끼칩니다. 어느 친구들을, 어느가 나왔어요. 여기가 의문사네요. 의문사가 여기 나오죠. 이렇게 쓸 거예요. 친구들을, 들을, 어느 친구들을, 여기 보여요? 여기서 보시면 이거 뭐죠? 어느 친구들을, 여기에 which 다음에 명사가 바로 나올 수 있어요. 강조 구문에 얘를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 얘가 목적어 자리긴 해요. 해볼게요. 뭘 쓸게요, 이렇게. 그다음에 당신이, 얘가 주어 자리겠네요. 선택할지는 얘가 동사 자리겠죠. 그쵸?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당신이 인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했어. 여기 보여요? 당신이 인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가 뭐예요? 여기 have 뭐야? 중요한 게 여기 major, major, 아, 잘못 썼네요. major, major. 그다음에 뭐예요? Have a major influence, influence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렇죠? 요거를 보시고 그 다음에 써야 될 게 뭐야? 당신의 인생에를 보시면 되겠죠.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which를 먼저 쓸게 딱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강조죠. 친구들이죠. 어느 친구들 여기죠. 여기 which를 먼저 지울까요? 친구들이 있겠어요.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 이렇게 되는 거죠. 보면은 당신이 선택할지는, 선택하다라는 거 어디 있어요? You 다음에 당신이 선택하는 게 어디 있을까요? choose가 있었네요. 이렇게 돼 있죠. 그쵸? 선택할지는 여기 다 끝났어요. 선택할지는 어떤 친구들을 선택할지는 여기 봐봐요. 친구들 원래는 여기 friend가 여기 있었던 자리거든요. 근데 여기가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끌어뜬 거예요. 그쵸? 목적어로. 영향을 미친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요. 여기가 주어 자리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여기는 항상 의문사 있죠. 간접 의문문, 아, 그러니까 간접 의문은요. 간접 의문은 3인칭 단수 취급해요.
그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 have일까요? has일까요? 그러면 has가 되겠죠? has 이걸 변화시키라는 거예요. 주요한 영향을 미친대요. Major 그다음에 influence on 이렇게 쓰겠죠. Influence on을 그렇죠? Have a major influence on을 쓰겠죠. 여기 뭐야? 하나 뭐 남았죠? 그냥 thank you네요. Life로만 쓰면 되겠네요. Which friend you choose has a major influence on your life. 이렇게 되는 게 정답이겠네요. 그렇죠? 어떤 친구들을 너가 선택할지는 주어네요. 그 다음에 동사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예? 영향을 미친대요. 이 목적어 자리가 되겠네요. 너의 삶에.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는 M이 되겠네요. 근데 우리가 외울 때는 have a effect, influence on을 외우셔야 돼요. 영향을 미친다라는. 오늘은 저희 명사절 주어 두 번째 시간을 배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